뭐 국민전쟁 얘기는 어느 정도 했는데 저희 나라처럼 이제 이제 무조건 군대를 가야 되는 나라가 몇 군데 없잖아요.
그렇죠. 전부 다 직업군인제니까.
네.
보통 보면.
근데 이 체제는 뭐 통일이 되지 않는 이상은 계속 가겠죠.
간다고. 왜냐면 전 세계적으로 분단의 국가가 몇 안 되잖아요, 지금.
저희가 마지막이래요.
네.
우리밖에 없으니까.
그러니까네. 이런 병력의 문, 체제도 나, 다른 나라하고는 좀 틀리겠죠. 왜냐면 처해져가 있는 현실이 틀리니까. 항상 그 속에 문화는 있잖아요. 그 문화에 따라서 틀리니까.
선생님은 통일이 얼마 멀지 않다고 보십니까? 아니면 아직도 멀었다고 보십니까?
저는 가야 될 길이 태산 같다고 생각은 해요. 하지만 김정은으로 우리가 딱 본다 하면은 어, 오십은 못 넘어간다고 봐요. 무너, 김정은 체제가 무너지는 거는 김정은 나이가 오십을 못 넘긴다고 봐요. 아마 연합국으로 인하여서 제가 볼 때는 한 방 먹을 거라 생각해요.
아, 북한이요?
예. 그 시기쯤에 가면 연합국으로 인하여서 나는 김정은이 김, 집권을 김정은 나이 오십 미만으로 봐요. 어, 자기 아버지나 할아버지처럼 길게 못한다고. 왜 부자는 망해도 삼 년은 간다 하잖아요. 지금 그 북한이 암만 세계적인 이슈가 되고 많이 그라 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북한이거든. 핵무기가 있고 또 워낙 공상체제로는 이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십 년을 훨씬 넘게 간다고 봐요. 하지만 김정은의 운으로 본다면 김정은 오십은 못 넘어간다. 북한에서도 쿠데타가 한번 일어나지 않을까요?